잔도를 복구하는 척하며 비밀 통로를 통해 군사를 몰고 나온 한신의 기습 공격은 크게 성공합니다. 이에 사기가 오른 유방은 항우의 본거지인 팽성을 공격하기로 합니다. 그러나 지략가인 장량은 팽성 공격을 반대하죠.
한왕전하, 지금 팽성을 공격하는 건 시기상조입니다. 먼저 주변의 작은 성들을 점령해야 합니다.
그러나 사기가 오른 유방은 장자방의 말을 듣지 않죠. 유방은 56만 대군으로 마침내 팽성을 공격해 들어갑니다.
군사들이여 힘을 내라. 저 팽성을 쳐서 함락시키자. 정군 돌격! 돌격하라!
사기가 오른 유방의 군사들은 단숨에 팽성을 함락시킵니다.
유방은 세상을 다 얻은 듯 우쭐하죠. 기고만장해진 유방은 매일 연회를 열고 군사들의 군기는 점점 무너집니다. 절치부심하며 이를 바득바득 갈던 항우는 수수강변에 진을 치고 한나라를 공격합니다.
팽성을 빼앗지 못하면 우린 돌아갈 것도 없고 먹을 식량도 없다. 죽기를 각오하고 싸우자. 돌격! 돌격하라!
결사적으로 공격해 들어오는 초나라 군사들에게 정신무장이 해이된 한나라 군사들은 크게 패하고 항우가 승리하죠.
정군 후퇴! 후퇴!
엄청나게 대패를 당한 유방은 힘겹게 도망치다가 겨우 형양성으로 피신합니다. 이때부터 유방은 항우와의 싸움에서 내리패전을 거듭합니다.
불쌍한 유방. 얼핏 보아 유방은 항우의 적수가 못 되는 듯하죠. 유방은 마침내 광무산으로 피신하고 항우는 광무산을 포위합니다.
유방, 넌 이제 도가니 든지다. 빨리 항복하라.
한왕전하, 항우의 대군이 광무산을 포위했습니다. 우린 장긴 웅성전으로 나가야 합니다.
좋다. 이곳에서 더 밀려나면 갈 곳이 없다. 다행히 우린 소화가 서쪽에서 꾸준히 식량을 보내고 있지만 항우 군령엔 식량이 부족하다.
광무산을 포위한 항우에게 유방의 예측대로 큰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것은 비축해둔 식량이 부족한 거지요. 조급해진 초나라는 포로인 유방의 아버지를 이용하기로 합니다.
초패왕, 유방을 단숨에 항복시킬 방법이 한 가지 있습니다. 우리가 포로로 잡고 있는 유방의 아버지 유태공을 끓는 물에 삶아 죽인다고 위협하십시오. 그러면 효성 지극한 유방이 항복할 것입니다.
이 말을 전해들은 유방이 대성통곡합니다.
장자방, 내 아버지를 삶아 죽인다고 합니다. 어찌하면 좋겠소?
한왕전하, 내일 항우를 보거든 제가 일러준 대로 말씀하십시오.
장자방은 유방에게 계책을 일러줍니다. 이튿날 항우가 유방을 보고는
배연의 유기야, 여기 네 애비가 있다. 저 끓는 물에 삶아 죽기 전에 항복해라.
그러자 유방이 껄껄 웃으며 대답합니다.
항우, 너와 나는 의형제를 맺었으니 내 아버님이 바로 네 아버지가 아니냐? 그런데 네가 아버지를 죽이는 불효를 범하려느냐? 어서 삶아보아라. 잘 삶아지거든 내게도 국물 한 그릇 보내다오.
라고 대답하고는 영내로 들어가 버립니다. 항우는 결국 유태공을 죽이지 못하죠.
죽이지 마라. 나 항우가 이런 비겁한 짓은 하고 싶지 않다.
전쟁이 장기화되고 항우 진영의 군량이 부족해지자 이 약점을 간파한 유방이 항우에게 평화협정을 제의합니다. 홍구를 기준으로 동쪽은 초의 항우가 다스리고 서쪽은 한의 유방이 다스린다. 두 사람 모두 합의문을 인정하고 협정을 체결하죠. 항우는 광무산의 포위망을 풀고 군대를 철수시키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때 장자방이 또 계책을 일러줍니다.
한왕전하, 지금 바로 항우의 뒤통수를 치십시오. 철수하는 항우의 군사 후미를 기습 공격해야 합니다.
좋소. 멍청한 항우가 후퇴하고 있어. 적이 후퇴하면 우리는 추격한다는 병법에 따릅시다. 전군 돌격! 항우의 군대를 기습해라. 죽여라! 조평전하, 큰일 났습니다. 유방이 갑자기 공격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뭐? 뭐라고? 방금 평화협정을 맺었는데 잉크도 마르기 전에 약속을 깬단 말이냐? 비겁한 놈.
항우는 발악하며 맞섰으나 유방의 기습을 당해내지 못하고 해하까지 밀려 도주합니다. 설상가상으로 전쟁을 관망 중이던 한신이 유방과 합류하고 주변의 팽월과 영포가 또 유방과 합류합니다.
후퇴! 후퇴하라! 전원 후퇴하라! 아, 분하다. 그러기에 세상 믿을 놈 하나도 없다더니.
계속 동남쪽으로 후퇴하던 항우의 군대는 해하에 이르러 한군에게 완전히 포위됩니다. 장량은 목청 좋은 군사들을 뽑아 초나라의 노래를 부르게 합니다.
사방에서 초나라 노래가 들리는구나. 사면초가로다.
초나라 노래를 듣던 항우의 부하들은 앞다투어 유방에게 투항하기 시작합니다.
난 딱딱하고 무서운 항우보다 부드럽고 포근한 유방이 더 좋더라.
사면초가의 상황에서 대부분의 병력을 잃은 항우는 눈물을 흘리며 노래를 부릅니다.
힘은 산을 뽑고 기계는 세상을 뒤덮는데 때가 불리하니 추도 나아가지 않네. 추가 나아가지 않으면 어쩌란 말인가. 우야, 우야, 너를 장차 어쩌란 말인가.
항우의 이 시가 바로 패왕별희입니다. 우미인은 패배를 직감하고 항우 앞에서 자결하고 맙니다. 전쟁의 신이라고 불리는 항우, 사랑하는 우희를 잃고 최악의 궁지에 몰렸는데 항우는 다시 이를 악물고 극소수의 병력만 거느린 채 장강으로 도주합니다. 그러나 대세는 이미 기울었습니다. 항우도 오강의 나루터에서 스스로 자결합니다. 이때가 기원전 202년 정월, 이로써 유방이 천하를 통일하고 마침내 제위에 올라 한 왕조를 세우니 그가 바로 고조입니다. 후일 한 고조는 천하를 얻은 비결을 다음과 같이 말했죠.
이 비결은 한고조 유방의 AI 비서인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나는 장량처럼 천리밖의 상황을 예측하여 교묘한 책략을 쓸 줄 모른다. 소하처럼 행정을 잘 살피고 군량을 제때 보급할 줄도 모른다. 병사들을 이끌고 싸움에서 이기는 일은 한신을 따를 수 없다. 하지만 나는 이 세 사람을 제대로 쓸 줄 알았다. 반면 항우는 범증한 사람조차 제대로 쓰지 못했다. 이것이 내가 천하를 얻고 항우는 얻지 못한 이유이다.
이렇게 고조 유방이 피땀으로 세운 거대한 제국, 그것이 바로 한나라입니다. 다음 제6편에서는 400년 후 유비의 탄생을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